자, 안녕하세요. 구스마일입니다. 오늘은 도장깨기 연희가 세븐나이츠를 찾아갑니다. 세븐나이츠 막강한 도장인데요. 오늘 또 어떻게 될지 한번 가보도록 하죠. 세븐나이츠의 선봉으로 아일린 누나가 나와 있습니다. 자, 아일린 누나는 5턴감이 있기 때문에 5턴감을 제대로 넣고 그 다음에 한 턴이 더 잘 지난다면 어라? 어라?
얌전히 있어. 모두 편해질 테니까.
<laughs> 끝났네? 5턴감이 있다고요? 예. <laughs> 예, 5턴감이고 뭐고 간에 일단 버텨야 된다. 예, 연희의 초반 폭딜을 버텨내야 기회가
고통 없이
온다. 오든 말든 할 것 아니냐 이거죠. 못 버텨요. 와, 방대표까지 줬는데 지금 아일린. 드디어. 예. 이게 5턴감 나갔다 해도 뭐 어떡할 거야. 예, 이거는 상대가 안 되네요. 예. 그 친구 바네사가 나와 있습니다. 바네사, 내가 너희들을 구해줄게 했는데 오늘 이 도장
얌전히 있어. 모두 편해질 테니까.
깨기를 막을 수 있을 건지. 못 막죠? 예. <laughs> 예, 못 막을 것 같아요. 그죠? 아무리 브레이크가 있어도 와, 요거는 타격수가 라운드 2 가봅니다. 바네사가 뭐 그래도 뭐 풀징이라도 한번 좀 시켜봤으면.
얌전히 있어. 모두 편해질 테니까.
너 풀징 잘하잖아. 풀징 해가지고 <laughs> 한다 한들 한다 한들 도저히 그림이 안 나온다. 와, 순삭. 그들의 또 다른 친구 레이첼 누나가 나와 있습니다. 자, 레이첼 누나가 또 누굽니까? 스킬 봉인술이 잘 터지면,
얌전히 있어.
아, 그것도 자꾸 얌전히 있어 하네.
모두 편해질 테니까.
스킬 봉인술이 잘 한번, 자, 이제부터 상태 이상 면역이에요. 상태 이상 면역 안 잔다. 이제 안 잔다. 어? 영혼이 자네. 방대표 한번 줘볼게요. 예, 상태 이상 면역 됐을 때 그때 조금이라도 더 탄탄한 방어력, 10%라도 더 좋은 방어력으로 타격을 좀 견뎌서 스킬 봉인술을 넣기 시작하면 어떨까. 자, 지금입니다. 이제 스킬 봉인술이 못 나옵니다. 예, 못 나와요. <laughs> 야, 이거 오늘 세나 도장 깨지는데 이러다가. 자, 제이브 형이 나왔습니다. 제이브 형이 또 누굽니까? 반사 아닙니까? 반사? 지금 연희가 워낙 극딜이라, 엄청난 극딜이라,
모두 편해질 테니까.
오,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오, 예, 그거죠. 워낙 극딜이라 지가 반사를 심하게 당할 것 같았어. 야, 제이브가 이걸? <laughs> 보통 세나 도장 깨기에서 제이브 형도 이렇게 좀 이렇게 도장을 지켜내지는 잘 못하는 그런 형입니다. 물론 센 형인데 그동안 그랬었는데 요거 더 세게 때렸다 니가.
고통 없이 죽여줄게.
와, 제이브는 살아나죠. 야, 도장을 지켰어요. 제이브 형이 도장을 지켰어요. 와, 상상 밖이네 이거. 자, 계속해서 제이브 형의 친구 스파이크 형이 나와 있습니다.
얌전히 있어.
스파이크 형은 또 면역이 5턴간이나 있다 보니까 정말 탄탄한 형이죠.
모두 편해질 테니까.
쉽게 두드려 맞는 형이 아닙니다. 자, 그리고 잠도 안 자, 이 형이. <laughs> 예. 그런 거에 쉽사리 현혹돼서 자고 이런 스타일이 아니지. 자, 그러나 요게 문제예요.
고통 없이 죽여줄게.
관통으로 와, 패시브 빠지고요. 패시브로 한번 풀피 한번 채우고. 자, 턴감 좋습니다. 세 턴감 들어갔고, 연희도 평타를 많이 치면서 턴이 좀 흐를 텐데 그 턴이 얼마나 좀 잘 흐르는가에 관건일 것 같습니다. 그것이. 자, 반격 말고 자기 평타가, 아, <laughs> 이러면 면역 다 끝나고 상태 이상 면역까지 다 풀린 것 같아요.
꿈속에서 너를 찾아 다시 한번 죽여줄게.
스파이크가. 연희는 한 턴 남았네. 아, 가하, 와, 11,000 나온다, 야, 펑이.
이제 끝이야.
와. 자, 스파이크 형에게 방대표를 한번 줘봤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면역이 풀렸을 때 조금만 더 견뎌서 연희가 한 턴이 더 지나서 연희도 풀릴 때까지, 연희가 풀려가지고 같이 한번 도끼로 찍고 한번 해봐라.
고통 없이 죽여줄게.
그런 그림 한번 해보자 해서 방대표를 줘봤습니다.
얌전히 있어.
뭐 물론 방대표 준 게
모두 편해질 테니까.
어느 정도 <laughs> 큰 차이를 못 낼 수도 있겠습니다만.
영원히.
자, 턴감 들어갑니다. 턴감을 넣고 있고요. 이게 만약에 한 5턴감짜리였다 뭐 이랬으면 또 얘기가 어떨랑가 모르겠다. 근데 3턴감밖에 안 돼서, 야, 이 강력한 각성 스킬도 아무 피해를 못 주고 상태 이상도 뭐 전혀 못 걸고. 와, 연희가 먼저 움직입니다.
꿈속에서 너를 찾아 다시 한번 죽여줄게.
너를 풀고 잡겠다 이거 아니야. 툭! 와, 안 된다. 야, 이거 안 된다. 못 이긴다.
이제 끝이야.
와. 자, 루디 형이 나와 있습니다. 세븐 나이츠를 책임져야 되실 우리의 리더 루디 형님이 나와 있습니다.
많은 시작하자마자 졸음이 쏟아지고 있고요.
얌전히 있어. 모두 편해질 테니까.
잠을 좀 자고 있습니다. 잠을 자고 <laughs> 잠을 자고 완전히 잡니다. 완전히 자요. 야, 이 루디 몸으로도 이거는 견딜 수가 없는 정말 폭딜이다. 미친 폭딜인 것 같아.
고통 없이 죽여줄게.
평타 두 방에 스킬 한 방에 그 다음 평타에 펑. 와, 아니네. 그냥 스킬에서 또 끝났다 이번에는.
이제 끝이야.
루디가 이렇게 빨리 순삭당한다고? 대단하다 진짜. 아, 진짜 딜링이 하여튼 세계관 최강자답네요. 자, 원래는 보통 그 세나 도장에서 가장 좀 기대되는 형님이거든요, 크리스 형님. 그러나 오늘 좀 와, 예, 무서운 상대들을 만났어요.
고통 없이 죽여줄게.
즉사가 안 먹힙니다. 아예 즉사가 안 들어가요. 오, 즉추댐. 그렇죠. 즉사 추댐이 들어갈 수는 있겠다.
얌전히 있어.
예, 즉사 추댐이 들어갈 수는 있는데 그때 테오전에서는 존버라도 되니까 크리스 형이 존버하다가 테오 형이 이제 그 기가 다 써가지고 자기가 쓰러지거든.
모두 편해질 테니까.
근데 이거는 예, 와, 그리고 또 연희는 5턴감이야.
꿈속에서 너를 찾아 다시 한번 죽여줄게.
테오는 3턴감이었었는데 끝이에요. 와, 못 이깁니다. 자, 라운드 2 가봅니다만은, 그래도 좀 보고 싶은 건 뭐냐면 아까 즉사 추뎀이 들어가는 모습을 봤단 말이에요.
고통 없이 죽여줄게.
그러면 스킬로 좀 더 세게 즉사 추뎀을 꽂아야 되는데 자꾸 잡니다.
얌전히 있어.
<laughs> 그 자는 게 정말 너무 무섭네.
모두 편해질 테니까.
진짜 연희. 야, 오케이. 예. <laughs> 예, 끝납니다.
꿈속에서 너를 찾아 다시 한번 죽여줄게.
<clears throat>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졌다고 치고, 저 졌는데 크리스 형은 보진에서 한번 내리 꽂아가지고 즉추댐이 좀 세게 들어갈라나 한번 구경해 봅시다.
이제 끝이야.
자, 보진 크리스로 다시 해봅니다. 과연 뭐 보진이라고 해서 크게 뭐 즉추댐이 차이가 날런지 어떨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마지막 그냥 번외편으로 크리스 형이니까 2350, 2355!
고통 없이 죽여줄게. 얌전히 있어.
센데?
모두 편해질 테니까.
야, 요걸 또 재우고 섞고 이러네. 아, 야, 흡혈하고 있어요, 연희. 와, 야, 오, 와, 1500.
아쉽네.
꿈속에서 너를 찾아 다시 한번 죽여줄게.
후진에서 평타 두 번 콱 콱 꽂고 받아라 파파파 했으면 잡았을라나? 뭐. <laughs>
이제 끝이야.
예, 확률상 예, 이게 상대가 안 되는 것 같고요. 그래도 제이브 형이 세븐나이츠 도장은 지켜냈다. 예, 의외의 오늘 인물 제이브 형이 MVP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연희는 세븐나이츠 도장을 깨기는 실패했습니다. 다만 압도적인 전투력을 보여준 건 여전합니다. 연휴가 끝났죠. 연휴 후유증 앓지 마시고 힘찬 하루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스마일이었습니다.